강화도의 보리밥 맛집을 찾아가는 중이에요. 초지대교를 건너가는데 바다가 보이니 기분이 들뜨네요. 오늘 온 곳은 욕쟁이 할머니 보리밥집입니다. 주차장이 넓으니 주차 걱정 마시고 오세요. 몇 번 와봤는데 욕쟁이 할머니를 뵌 적은 없어요. 너무 겁먹지 말고 따라오세요. 입구문에 반갑게도 반갑시다 라고 써 있어요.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굴나물 돌솥밥과 나물보리밥을 주문했어요. 테이블이 꽤 많답니다. 반찬이 부족하면 셀프로 더 가져올 수 있어요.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나물보리밥. 접시에 따로 나온 나물을 넣고 고추장과 참기름을 넣고 비벼줍니다. 굴나물 돌솥밥. 각종 나물과 김가루, 굴이 따뜻하게 얹어 있어요. 고추장을 넣고 비벼줍니다. 기본으로 나오는 반찬들을 보여드릴게요. 순두부국, 배추시래기 된장국, 열무김치, 무채나물, 꽈리고추멸치볶음, 순무김치, 오징어 젓갈, 고추된장 무침, 오이무침, 반찬이 다 맛있어요. 굴이 제철이 아니라서인지 살짝 비렸어요. 굴돌솥밥은 제철에 먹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강화도 특산인 순무김치가 맛있어서 여러 번 갖다 먹었네요. 강화도에 오시면 욕쟁이 할머니 보리밥집에 들러보세요.